교육생들!
아! 아!
마침내 구독자분들이 50명이 넘었다!
예! 예! 아! 감사합니다.
50명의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!
아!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!
찬영이도 고맙습니다. 아! <laughs> 앞으로 100만 구독자분들을 향해 어떤 영상들을 만들 건지 포부를 말씀해 주십시오.
저도 생각이 안 갑니다. 일단 촬영이 귀염둥이 이런
목표 구독자는 몇 명입니까?
100만! 100만! 아니, 만! 만!
그럼 우영이 여기 와서 100만 구독자! 아! 한번 보여줘. 우영이 교육생.
100만 구독자.
100만 구독자! 아!
앞으로 100만 구독자를 향해 앞으로 100만 구독자분들을 향해 찬영아 누르면 안 돼!
왜냐면 더 많은 도전을 할 거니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.